경산시 옥산동의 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두 아파트 사이의 경계에는 철제 담장이 설치돼 있습니다. 가까이 가서 살펴보니 날카로운 톱니가 박힌 철조망이 흉물스럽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파트와 아파트 사이에 철제로 된 담장이 있습니다. 담장이 뭐가 문제냐고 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 많은 주민들이 이 담장의 좁은 구멍을 통해서 드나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도 한번 이 좁은 구멍을 통해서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몸을 숙이고 통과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정말 불편합니다.
하루에도 이 좁은 구멍을 통해 수백 명이 지나다니고 있습니다. 많은 주민들이 이곳을 이용하는 이유는 지름길이기 때문입니다. 아파트 주변의 구조를 보면 A아파트 정문 앞에는 초등학교가 있고 경산역으로 가는 길이 가깝습니다. B아파트 후문 앞에는 우체국과 목욕탕, 병원 등 편의시설이 많습니다.
이곳 아파트에서 우체국까지 정문을 이용했을 때 걸리는 시간은 얼만지 직접 재보겠습니다. 우체국에 도착했습니다. 보통 걸음으로 걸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10분이 훨씬 넘게 걸렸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지름길로 갔을 때는 얼마나 걸리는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처음의 자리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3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는데요. 훨씬 가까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아파트 단지 주민들 모두 빨리 가기 위해 위험한 통행을 계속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철조망을 걷어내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철제 경계담장의 소유주인 A아파트의 입장을 들어봤습니다. 관리소 측은 주민들이 합의해서 결정하면 행정적으로 지원해 줄 수 있을 뿐 어떤 권한도 없다고 밝혔습니다.
저쪽 주민과 저쪽 주민이 있잖아요. 뭔가 합의만 되면 뭐 하면 되지요. 문서로서 뭐 합의되는 게 돼 있노. 말로 합의했는 건 있잖아요. 안 되잖아요. 문서로 합의가 돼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주민들만 합의하면 절차에 따라 철거가 가능하지만 지금으로서는 어떤 것도 결정된 것이 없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주민들은 철조망 철거를 희망했습니다.
없으면 좋겠어요, 나는. 나는 이거 보기도 안 좋고 전체 또 펜스를 예쁘게 해놓으면 또 그냥 하고 또 막 얽어가 무슨 이북에 뭐 38선 철조망도 아니고 이건 아닌 거 아닙니까?
철조망이 무슨 감옥소도 아니고 일반 아파트에 평화를 위해서도 서로 담장이 없으면은 서로 경계가 없으면은 허물이 없고 사이 좋은 형제 같고.
여기 저것도 이쪽으로 필요한 거고 우리도 저쪽으로 가는 거고 그러니까 굳이 이거 철조망 쳐가지고 이렇게 할 이유가 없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허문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왜냐면은 요새 담장 허물게 하는데 이거를 다 허물고 차라리 꽃을 심자.
네, 예, 예, 그럼 좋겠네요.
잘 안 됐어요.
철조망 철거를 요구하는 많은 주민들의 호소에도 달라진 것은 없었습니다. 비아파트 관리소 측은 철제 담장이 자신들의 소유가 아니라는 이유로 주민들의 불편을 외면했습니다.
나는 모르잖아요. 모르는데 그걸 대답해달라. 내가 겪은 일이 알아야 얘기할 거 아닙니까? 주민들이 와가지고 내한테 불편한 적이 그동안 없었어요.
1년 전만 해도 한쪽에 쪽문이 있었지만 비아파트의 주민이 사람들이 오가는 통로가 시끄럽다며 경산시에 민원을 넣었습니다. A아파트는 B아파트 쪽에서 부탁을 해도 모자랄 판에 오히려 신고를 했다며 아예 쪽문을 막아버렸습니다. 철조망을 더욱 촘촘하게 치고 담장은 넘지 못하도록 미끈거리는 공업용 기름까지 덧발랐습니다. 두 아파트 간 갈등의 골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하지만 최근 일부 주민들이 갈등 해소를 위해 적극 나서면서 문제 해결을 위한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여러 번 만났어요. 밥도 먹고 뭐 하면서 협의해가지고 뜯는 걸로 해가 그래가지고 조만간 이번 달 내로 아마 뜰지 싶습니다. 학생들도 뭐 뛰어다니지 말고 조심하게 차 다니고 하기 때문에 조심하게 좀 다니라 하고 그래 하면 뭐 서로가 편리하게 다닐 수 있고 안 좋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철조망만 없으면 담장 주변은 소공원과 다름없습니다. 소나무와 플라타너스, 단풍나무 등 다양한 수종들이 시원한 나무 그늘을 제공해 주민들은 휴식 공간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소통하는 부분에 대해서 또 좋은 의견을 또 주신 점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그 나여야만 된다는 생각보다 또 나와 너와 함께 아우르는 그런 공동 어떤 제 의식을 가져주신 점에 대해서 감사드리면서 앞으로도 그러한 어떤 배려심과 또 이웃을 생각하는 그런 마음들로 인해서 만나면은 반갑게 인사하고 지내는 그런 공간으로 거듭났으면 하는 바람이 듭니다.
조만간 개통될 쪽문, 굳게 닫힌 마음의 빗장을 풀고 이웃 사촌의 정을 나누는 소통의 문이 되길 기대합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